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알테오젠 들고 왔고요. 현재 시간은 8월 13일 오전 11시 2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자마자, 장이 시작되자마자 알테오젠이 하락이 나오더니 지금 하락폭이 꽤 커져서 마이너스 4.8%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잠깐 보면요. 시장 자체가 지금 좋지가 않아요. 코스닥이 지금 마이너스 2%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시장이 밀리고 있고 코스피도 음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코스닥이 빠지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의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알테오젠까지 지금 5% 가까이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테오젠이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지지부진하면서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바로 가야 할 때 못 갔습니다. 이게 가장 커요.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여러분 일단 주봉을 한번 보세요. 주봉을 보시면요. 지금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여기 상승이 나온 뒤에 조정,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길게 나오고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죠. 다시 한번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길게 나오다가 상승이 나옵니다. 또 기간 조정이 나오다가 지금 상승 타이밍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까지의 시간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처음 이 구간은요, 지금 6개월 정도 걸렸어요. 다시 처음 구간은 지금 6개월 정도 시간이 걸렸다. 그런데 요 사이는 지금 3개월, 절반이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는 1.5개월, 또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알테오젠은 상승부터 상승까지의 시간을 줄여가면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은 상승 타이밍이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구간처럼 크게 올라줘야 되는데 왜 못 갔다? 일봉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상승 타이밍에서 지금 시장 하락을 세게 맞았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무너지면서 큰 하락이 한번 나왔었죠. 이 종목 저 종목 가릴 거 없이 크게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알테오젠도 그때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그 뒤에는 큰 변동성, 파생상품의 반대매매 이런 게 나오면서 큰 변동성까지 보여줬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가야 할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밟힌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테오젠의 주가가 지금 약간의 정체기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정체기에는 주가가 크게 빠졌다가 올라왔다 빠졌다 올라왔다 이런 변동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구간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런 변동성들을 이겨내면서 꾸준히 꾸준히 우상향을 해줬던 주식이에요. 지금 우리가 주봉으로 보고 있지만 이 사이사이 한 주 한 주에는 굉장히 한번 올랐다 뺐다 이런 날이 많았습니다. 그런 패턴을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상승불을 켜냈던 게 바로 알테오젠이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장 하락이 나오고 변동성을 보이면서 크게 빠졌을 때 이때 알테오젠의 기업 가치에 문제가 있었나요? 전혀 없었어요. 알테오젠은 지금 자기 할 거 하나하나 착실히 해가면서 펀더멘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장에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알테오젠이 이렇게 빠졌다고 알테오젠의 기업 가치에 문제가 있느냐? 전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슨 소리예요? 이런 하락은 다 기회였단 얘기예요. 이런 하락, 지금의 조정, 이런 건 다 기회란 얘기입니다. 나중에 보면은 이날도 지금 이 순간도 이렇게 조정 구간으로 보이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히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하락 구간입니다. 하락 구간. 상승 때는 뭐 할 거 없어요. 어차피 수익이 찍히는 건데 상승 때는 그냥 매매 타이밍만 가져가면 되는데 주식을 진짜 잘하려면 하락 구간 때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하락 구간 때 그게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면서 빠지는 건지 아니면 그냥 시장 빠지면서 외적인 요인으로 빠지는 건지 그걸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조정 구간들을 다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 조정 구간에 잘 매수해두면 상승이 나오는 거잖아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 작년 8월 달에도 저희가 48,000원에 추천을 드렸고 9월 달에도 62,000원에 드렸습니다. 올해 2월 달에도 지금 사도 된다. 무료 추천주로 알테오젠을 드렸고요. 6월 달, 얼마 전 6월 달에도 톱 시그니처 무료 추천주로 알테오젠을 드렸습니다. 이게 다 기회였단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당당하게 자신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게 다 지나고 보면 기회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기회입니다. 사실 알테오젠 30만원 밑에도 기회예요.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서 이렇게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것 좀 나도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알테오젠 관련 소식 좀 받아보고 싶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적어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구독자가 11,200명이나 들어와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거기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가지 소식이 있어요. 지금 머크의 키트루다, 우리 알테오젠이 로열티를 받아올 수 있는 게 바로 이 머크의 키트루다 SC죠. 키트루다의 가격이 인상한다. 가격 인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최근에 미국 정부 그리고 대선 후보들의 공약이 미국의 약값을 인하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약값 인하하게 되면은 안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왜 갑자기 인상 얘기가 나오냐?
이 바이오 기업 입장에서는 약값 인하는 치명적입니다. 매출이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치명적인데, 그런데 이 약값 인하에 포함된 목록이 있고 안 포함된 게 있어요. 한마디로 포함된 거는 약값을 내리고, 왜냐하면 정부에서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리고 안 포함된 거를 약값을 올리면서 매출을 다시 밸런스를 맞춰 나가는 겁니다. 머크의 키트루다는 지금 가격 인상이 가능합니다. 최근에 머크가 키트루다의 가격을 대폭 인상한 게 바로 2018년이에요. 2018년 이후로 가격을 크게 올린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머크가 이번 기회에 약값 인하를 명령한 약물에 대해서는 이제 인하를 들어가고, 키트루다 같은 이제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이제 가격 인상을 하면서 매출 밸런스를 맞춰 나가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머크가 키트루다의 가격 인상을 하게 되면은 매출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로열티, 우리는 머크한테서 로열티를 받아올 수가 있어요. 키트루다 SC의 로열티를 받아오는데 매출의 일부분을 받아오는 겁니다. 로열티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지금 그냥 미국에서 약값 인하가 나오든 우리는 그냥 한국에서 지켜보고만 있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알아서 지금 알테오젠한테 호재가 계속 굴러 들어오고 있어요. 무슨 호박 굴러 들어오듯이 알테오젠한테 호재가 계속 굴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의 주가는 조금 힘드시겠죠. 왜냐하면 4% 이렇게 빠지는데, 내 주식이 빠지는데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항상 크게 보셔야 된다. 크게 보셔야 된다. 크게 보면은 나중에 지나고 보면 이 순간도 그냥 하나의 조정 구간이었지 큰 상승을 위한 조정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정보방에 꾸준히 소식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는 또 소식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고 영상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하루에 하나에서 한 5개까지도 드리고요. 시장 상황을 보고 올려드리는데, 보시면 7월 25일에 DS 무료 추천주로 SG 드렸습니다. 오전 9시 7분에 오전에 딱 잡아드렸죠. 7월 25일에 SG 보시면 하루 만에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드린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뉴스랑 같이 올려드려요. 그래서 왜 이게 올라가는지, 어떤 종목인지 이런 것까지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드렸던 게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삼천당 제약은 저희 정보방에서 수없이 잡아드렸죠. 보시면 7월 1일에도 천당가자 시그니처 하면서 삼천당 제약을 딱 드렸습니다.
삼천당제약 차트를 보시면요, 7월 1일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시세가 나오면서 7월 9일까지, 7월 10일까지 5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도 잡아드리고요. 그날그날 급등도 하지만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도 잡아드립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 6월 27일에 DS 시그니처로 딱 드렸거든요. 펩트론도 보시면 6월 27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부터 저희가 딱 잡아드려서 여기서부터 펩트론 얼마만큼 상승 나왔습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35,000원에서 70,000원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린다는 거. 또 당일 급등하는 거 뭐 잡아드렸어요? 7월 9일에 무료 추천주로 옵투스 제약 드렸습니다. 옵투스 제약 7월 9일에 무료 추천주로 드렸는데 7월 9일 당일에만 17%, 18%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날그날 급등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10,000명, 11,000명이 넘는 인원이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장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랑 같이 정보방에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 보시면은 아침부터 뉴스를 올려드립니다. 전날 미국 증시 상황부터 그날그날 주요 뉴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침부터 미국장, 국내장 할 거 없이 꼼꼼하게 올려드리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죠. 바로 리포트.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주요 리포트들을 저희가 엄선해서 정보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각종 리포트부터 기사, 그리고 관련 소식까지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외국 소식부터 국내 소식까지 다 꼼꼼하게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다. 그래서 들어오시기만 하면은 무료 추천주부터 각종 소식과 뉴스들 다 저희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시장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버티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시장을 버텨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소개를 드렸고 저희 정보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시면 되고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수익 낼 수 있는 즐거운 투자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